자, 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 TV 방송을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에서 메르스 그리고 남북경협주 다음 주에 굉장히 모멘텀이 크죠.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탄력성이 좋고 모멘텀 좋고 안전한 기업 위주로 골드크로스에서 메르스 관련 테마주 선정해 보았는데요. 그 메르스 관련 테마주로는 바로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 기업이, 자, 바로 첫 번째 명문제약입니다. 이 명문제약은 그 제약 전문 회사로 이 소염 진통제, 그 다음에 골관절염 치료제, 그 다음에 키미테 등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명문제약의 주가의 움직임은 예전에 지카 바이러스라든지 과거에 메르스가 발생했을 때 관련 테마를 보이면서 아주 급등이 나왔던 그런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미국 FDA로부터 승인한 치매 치료제 세 가지 성분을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치매 관련된 고령화 수혜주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현재 그 이 수급이라든지 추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명문제약이 아주 컨디션이 좋다. 그래서 메르스 관련 그 테마 기업으로 자, 오늘 명문제약을 먼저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두 번째로 지금 현재 컨디션이 좋고 재무적으로 안전한 기업 바로 대성미생물입니다. 이 동물 백신 제조회사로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된 기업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리기도 했었죠. 근데 이제 메르스 사태까지 겹치면서 지금 또 이 테마, 전염병 테마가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 여러분들한테 대성미생물을 맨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을 때 제가 16,000원대에 중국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지금 확산되고 있다. 그러면서 제가 가격대를 16,000원대 처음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느덧 지금 22,000원이 됐어요. 굉장히 지금 추세가 살아있죠. 그래서 추세가 살아있는 만큼 이번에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세 번째로는 바로 웰크론입니다. 웰크론. 이 웰크론은 마이크가 아니고 마스크를 생산하는 업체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전염병 유행 시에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사용하죠. 그래서 과거에 메르스 관련 테마가 형성이 됐을 때 이 그 테마로 엮이기도 했었고요. 최근에는 그 지뢰 제거 관련된 기업으로 DMZ 평화공원 조성, 그 지뢰 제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특징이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세 종목을 명문제약, 대성미생물, 웰크론 요걸 좀 분석을 해드렸는데, 월요일날 상승 출발이 나올 수 있어요. 급등이 나올 수 있는데 급등 시에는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잘 분할 매수 관점 유효해 보이고요. 그리고 또 너무 무리는 하시면은 힘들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소고기도 아무리 맛있다고 여러분들 너무 과식하면 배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명문제약 요 지금 현재 7,000원이고요. 요 가격대 이 종목은 7,000원대 무리가 없는 종목이다. 그래서 월요일날 갭으로 만약에 뜰 수도 있는데 이렇게 갭 떠버리면 그 분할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겠다. 1차 목표가로는 한 9,500원 정도, 9,500원, 만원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대성미생물. 자, 이 종목은 제가 16,000원대 이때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죠. 요날 소개시켜 드렸어요. 아침에 요날 소개시켜 드렸다가 바로 그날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어느덧 22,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조금 비싸졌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지만 아직 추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지금 22,500원이네요. 종가 기준으로 월요일날 21,000원에서 22,000원 사이에 평단가 맞춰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웰크론. 웰크론 지금 종가가 4,155원인데 이 종목도 지금 마스크 관련된 기업으로 메르스 테마로 형성이 되는 기업이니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점을 다지고 지금 우상향으로 진행되고 있죠. 웰크론은 이번에 이제 메르스가 확진이 돼서 관련 테마도 이렇게 엮일 수도 있지만 DMZ 지뢰 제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주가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또 DMZ 관련된 기업으로도 주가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웰크론은 아직 많이 오르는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요 가격대 4,100원 가격대 평단가를 맞춰 가시면 충분히 수익을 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월요일날 만약에 급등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분할 매수 관점 유효해 보이고 너무 무리는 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메르스가 치사율이 이게 20%가 넘기 때문에 최대 또 잠복기가 한 14일 정도라고 하니까 현재 그 자택 격리 중인 20명의 감염 확인 여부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관련 기업들이 순환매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르스 관련된 기업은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만약에 또 추가적인 그 확산이 나타난다 그러면 사회적으로 부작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죠. 그럼 또 관련된 기업들은 또 주가가 또 급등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 메르스가 더 이상 발산되지 않기를 좀 바라고요. 사회적인 부작용이 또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그 5월 달에 재작년이었죠. 그때 5월에 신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그때 메르스가 굉장히 우리 공포를 줬었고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었는데 또 결혼식은 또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결혼식장에 이러한 또 마스크를 쓰고 결혼식을 올린 분들도 계셨다고 합니다. 뭐 늦었지만 제가 결혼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참 그리고 지금 그 또 하나의 빅 이슈가 있죠. 그 김정은의 친서가 지금 트럼프로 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정은의 친서가. 그래서 이 정상회담은 다음 주 18일하고 20일에 평양에서 예정되어 있죠. 그래서 남북경협주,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린 남북경협주, 예, 가을에 철도는 달리고 코스모스는 핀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남북경협주 정상회담 전까지 여러분들 잘 보셔야겠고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메르스 관련된 기업, 명문제약, 그리고 대성미생물, 그리고 웰크론 이렇게 좀 분석을 해 보았고요. 많이 부족하지만 아직 그 구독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강력한 기업, 오늘 세 종목을 먼저 소개시켜 드렸지만 괜찮은 종목이 한 50개 중에서 한 12개가 괜찮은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 소개시켜 드리면 여러분은 또 너무 복잡할까봐 그 중에서 좀 좋아 보이는 거 먼저 소개시켜 드렸고, 또 좋아 보이는 게 또 있습니다. 예, 그 종목들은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분석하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고요. 기준과 원칙으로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골드크로스 TV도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